어? 아니, 야, 이 씨발! 미친년아! 좆된 듯 합니다만.
헤이.
나 너무 무섭습니다만. 어, 누구야? 어딨어?
아, 나 여기.
나 너무,
얘들아.
어디야?
나 병정 앞에.
야, 이 새끼야, 와봐.
でもいないんですか?
병정이
어, 춤 그렇게 안 어려운데.
어떡해, 여기 어기어기 말소리 들려. 나 너무 무서운데.
여기 아니네. 털렸네.
아, 랩 댄스 없어.
나 너무 무서운데 풀템인데?
어디 가셨나?
재민이 오다 죽었어?
영웅아?
춤 그렇게 안 어려운데.
아이.
영웅아?
오.
영웅아? 너무 무서워. 어떡해, 나 너무 무서워.
아, 나 안 살 건데.
어이씨.
너무 무서워. 근데 목소리 나오는 게 영웅이가 아닌 것 같아. 더 무서워.
에이.
어떻게 나가노?
아니, 야, 이 씨발. 오, 셋이 다 만났어. 하이.
어떡해, 갇혔어.
헤이.
아우, 시끄러.
시끄러워?
우리 셋인데 렌탈 탈 거야. 영웅아!
아, 여기도 뭐가 없어졌어.
이 씨발 존나 무서운데.
뒤질래? 영웅아!
나
<laughs> 돌진노.
영웅 안 돼, 영웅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씨.
히우.
잣될 뻔했네, 씨.
아니, 아니, 잠깐만.
어우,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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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씨.
어. 깜짝아. 400원.
나이.
안 해줄게, 안 해줄게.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
<laughs> 부부 사기다.
알바노? <laughs> 빨리 먹었었어야지. <laughs>
아이, 선화 끄덕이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 우리 아닌 척해.
응. 우리가 이것도 빨리 가자. 모르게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나오면은 알지? 아, 누구야? 이러는 거야. 알겠지?
어이야.
야, 코어 누구냐?
몰라?
막 코어 누가 뽑았음?
아, 아닌데?
난 아닌 듯.
누구임?
뭐임?
잼민이 아님?
쟤 아니던데?
나오면서 봤는데 없던데?
일단 라인은 나랑 다녀서 확시야.
응. 확실하나.
어, 남재민이네.
impostor, 오이 누구야?
아유, 이 새끼, 씨.
아이, 아, 정말. 안 되겠다.
더 이미 들고 와놓고 지금.
출발할게요.
아니, 니네 둘이 부부 사기단 한 거 아니야?
어?
맞는 거 같은데?
이 자세 아니지 않았나?
벌, 벌, 벌?
아니, 잠깐만, 이거 나한테 오잖아, 나한테 오잖아, 나한테 오잖아! 아! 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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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!
아니, 돌았나, 아니, 돌았나, 아니, 돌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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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안 돼! 나 한 대 맞으면 죽어요! 어, 잠깐만, 잠깐만. 나 죽어!
선화야, 내가 대신 죽을게.
어? 아!
내가 아는 벌 반응이 아닌데?
뭐 있나? 감지 되는 건 없는데? 강아지 있구나, 확인.
<laughs>
오잉?
16개.
오잉?
들어가서 죽은 거야?
아, 다 내려왔구나.
열쇠는 없고 얘는 있어.
누구?
예. 조심.
아.
<laughs>
아, 개못생겼네.
너 그러다 쟤한테 맞아.
머리.
오. NG 컷.
아, 개웃기네. 아, 엔지선 준 거야. 개웃기.
<laughs> 못 맞추죠? 못 맞추죠? 족밥이죠? 족밥이죠? 근데 우리 뒤질래?
가야겠다.
우리 템파밍 어떻게 함?
어?
템파밍 해야 되는 거 아니?
아하, 씨.
친구 데려왔어.
오. 잉? 에.
이 새끼 왜, 이 새끼 왜, 이 새끼 왜 나한테 집착해, 씨.
<laughs>
씨발. 아니.
선화 죽었어? 어. 안 돼!
쟤네 왜 못 가고 있지?
저거 열어줘야 되는 거야? 저거 열어줘.
터렛 같은데?
Y9.
터렛이야, 터렛.
아, 뭐야? <laughs> 왜 다 저기 있냐?
아, 지뢰네. 해주지 말아야겠다. 또 신나가지고 밟을 테니까. 가겠는데?
<laughs>
잘 가라, 재민아. 거기서 하면 안 되는데. 가서, 어? 어? 셋? 셋 다 갔는데?
참, 아니 몇 명일까?
셋 다 갔어.
뭐야?
아니, 이 새끼 돌았나.
나루토, 나루토. 야, shift 누르면 빨라진다? 그거 아니야?
오. 또.
와, 진짜 정신 사납다.
나선 수리검.
와.
나선 수리검.
이제 무조건 타이탄을 하면 돼. 누가 내렸는데? 어? 야!
어?
아니.
숨 참고 없다.
야, 성민이 갔다.
아, 진짜. 그 멍청이. <laughs> 씨.
아, 소환 좀.
응?
재민아, 그 데리고 가.
야, 우리 지금 삼선에 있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? 이 새끼 왜 안 죽어?
이 새끼 안 죽어. 싸가지 없는 새끼.
아, 근데 할만한데, 나 그거 처음 줘가지고
이 새끼 왜 안 만들어?
오, 뒤에 브레켓.
힘들다.
야, 이 새끼야, 들어와.
들어와.
거기 들어오라고.
들어와, 이 새끼야!
뭐? 아이?
오,
한 대만 더.
아, 한 대 남았는데, 한 대 남았.
어, 뭐야. 나 한 대 때렸는데 원래 세대 컷 아니야?
맞다.
그, 때리는 동시에 잡아먹히면은 판정 없어.
아, 쉣.
어?
찾았다, 찾았다.
한 명 뽑아서 무조건 죽을 것 같은데?
똥똥 따다당, 똥 따다당, 땅, 똥똥 따다당, 똥 따다당.
불구이.
나이스.
잡았다, 잡았다.
어, 재민이가 어그로 끌었나?
걔 아니던데?
근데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? 하나 더 있어.
2층, 2층.
하나 더 있다, 하나 더 있다. 야, 총으로 잡아, 총으로. 한 방에.
어딘데, 어딘데?
위에 층, 위에 층.
위에 있어, 위에.
어.
잡았어?
못 잡은 것 같은데, 느낌이?
아이야, 잡았어?
아니, 못 잡은 것 같은데?
오!
다음 재미는 고3.
여기 있는 사람? 뚱뚱 따다당, 뚱 따다당, 땅. 어!
아!
어.
아니. 모임?
이거.
아니!
아니, 근데 저거 왜 총을 안 맞아?
씨발.